지역 내 여러 동호 체육인들 크고 작은 시설 이용료로 부담을 겪고 있는데요. 의정부시의회가 체육시설 이용 부담을 줄여주는 조례를 추진합니다.
네, 김지호 의정부시 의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김지호 의원입니다.
예, 어, 체육시설을 이용할 때는 당연히 이용료를 내야 하는데 특히 그 협회장배 대회 준비 시에는 그 부담이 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용료 얼마나 내고 사용하십니까?
특히 이제 가장 동호인들이 많은 그 동호인 체육회가 뭐 배드민턴이나 탁구나 테니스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배드민턴과 탁구를, 탁구에 대한 그 협회장배 대회를 예를 들자면요. 배드민턴 같은 경우는 그 신곡 배드민턴을, 신곡 배드민턴에서 만약에 이틀 정도 그 경기를 진행하게 되면 한 면당 삼만 원, 시간당 삼만 원 정도의 소요 비용이 듭니다. 그러면 총 이십 면이 있는데요. 이틀 동안 그 대회를 진행하면 총 소요 비용이 한 육백사십만 원 정도 소요가 되고요. 탁구장 같은 경우는 의정부 관내 뭐 천보탁구장이나 녹양 탁구장이 있는데 이 경우에는 뭐 일 일 기준에서 대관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일 기준이 백팔십만 원. 그럼 이틀 대회를 진행한다고 한다면 삼백육십만 원, 삼 일이면 오백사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최소 오백사십만 원, 육백사십만 원의 이런 상당한 그 사용시설, 체육시설에 대한 이용료가 높기 때문에 이 부담은 고스란히 우리 동호 체육인들에게 부담이 되는 상당히 큰 부담이 되는 그 현실 상황이었습니다.
네, 어, 비용이 상당한데요. 의정부시의 경우에는 이 부담이 조금 줄어들게 됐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상당히 이제 부담이 좀 줄어들고요. 팔십 퍼센트의 감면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지금 배드민턴 경우에는 신곡 배드민턴장에서 이틀의 경기가 육백사십만 원, 사십만 원이었는데 팔십만 원의 감면 조례 적용을 받게 되면 한 백만 원대 초반으로 아마 충분히 경기가 진행될 수 있는 것으로 우리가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어, 시의회가 나섰습니다. 아무래도 생활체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 배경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어떤 이유로 이렇게 이런 결정을 하게 되셨나요?
관내에서도 이런 생활체육을 통해서 어, 좀 더 이제 건강한 사회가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울러서 이제 고령화 사회에 반드시 이제 운동은 꼭 필요한 필수 요건이고요. 이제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 요건이기 때문에 이제는 어, 어느 누구나 의정부 시민분들 어느 누구나 일 일 일 종목을 통해서 건강하고 그 삶의 가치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의정부시의회 김지호 의원이었습니다.